여러분, 마지막으로 거울 속 내 얼굴을 찬찬히 바라본 게 언제였나요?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언제부터 이렇게 피부가 푸석해졌지? 왜 요즘 따라 주름이 더 깊어진 것 같지? 안녕하세요. 55세 현직 피부과 전문의 김연자입니다. 거울 속 내 모습 언제부터 이렇게 변했을까요? 저도 20년 넘게 피부과에서 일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요. 특히 50대, 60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늘 비슷해요.
선생님, 예전엔 피부가 정말 좋았는데 나이 드니까 어쩔 수 없나 봐요. 비싼 화장품도 써보고 관리실도 다녀봤는데 효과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나빠지는 건 당연한 게 아니에요. 제가 현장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정말 자주 드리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피부는 절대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 거울 속에 보이는 변화는 어제, 오늘의 결과가 아니라 지난 수년간의 습관과 환경이 쌓인 결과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언제부터인가 변해버린 내 얼굴에 대해, 그리고 그걸 되돌릴 수 있는 아주 작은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피부가 늙는다고 말할 때 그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피부 노화에는 크게 5가지 주요 원인이 있어요. 첫 번째, 자연노화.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과 탄력 섬유가 감소하고 피부 재생 속도가 느려지면서 자연스럽게 잔주름, 푸석함, 탄력 저하가 생깁니다. 두 번째, 자외선. 피부 노화의 80% 이상은 자외선 때문입니다. 특히 UVA 자외선은 진피층까지 침투해서 콜라겐을 파괴하고 깊은 주름, 기미, 잡티를 유발해요. 세 번째, 생활습관. 수면 부족, 물 부족, 운동 부족, 흡연, 잘못된 식습관 등은 피부의 혈액순환과 재생 능력을 떨어뜨리고 노화를 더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 만성 스트레스는 피부 회복력과 면역력을 떨어뜨려 트러블과 노화를 동시에 악화시킵니다. 다섯 번째, 호르몬 변화. 특히 폐경기 이후에는 에스트로겐이 급감하면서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하고 민감해지면서 노화가 가속화됩니다. 즉, 피부 노화는 단순히 세월이 아니라 내가 평소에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결정되는 결과예요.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바꿔보면 피부는 분명히 다시 반응합니다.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늦출 수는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제는 달라진 내 피부를 마주하게 될 날이 그리 멀지 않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75세 할머니가 보여준 기적의 사례를 소개할게요. 제가 만난 환자 중에 정말 인상 깊은 분이 계셨어요. 75세 되신 박문희 할머니였는데요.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는 얼굴 전체가 거칠고 건조했고 기미와 잡티도 정말 많으셨어요. 그런데 몇 가지 간단한 방법으로 한 달 만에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지금도 생생해요.
선생님, 거울 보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친구들이 모두 깜짝 놀라면서 뭘 했냐고 물어봐요.
여러분께 그 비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이 있을 거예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제가 올리는 건강한 피부 관리 비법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방법은 정말 특별해요. 비싼 화장품이나 복잡한 시술이 아니거든요. 집에 있는 재료, 그것도 5,000원도 안 되는 재료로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과연 효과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직접 연구해보고 환자분들과 함께 테스트해본 결과 정말 놀라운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특히 50대 이상 분들께 더욱 효과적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정작 가장 중요한 기본기는 놓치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의 핵심은 바로 이 기본기에 있어요. 우리 조상들이 예로부터 사용해온, 그러면서도 현대 과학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된 천연 성분을 활용하는 거예요. 이 성분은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는데요. 피부의 재생을 도와주고 수분을 공급해주고 심지어 기미와 잡티까지 옅어지게 해줘요. 더 놀라운 건 이 방법을 사용하신 분들 중 90% 이상이 2주 만에 확실한 변화를 느꼈다는 거예요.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피부가 부드러워졌어요. 윤기가 생겼어요. 화장이 잘 먹어요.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67세 되신 김기숙님의 경우예요. 이분은 평생 건성 피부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겨울만 되면 얼굴이 하얗게 일어나고 가려움까지 생겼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사용하신 지 열흘 만에 아들분이 엄마 요즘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 라고 물어봤다고 해요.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바로 우리 피부의 특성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에 맞는 올바른 관리를 했기 때문이에요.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라고 하면 복잡하고 어려운 것으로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너무 복잡하게 관리하다 보면 피부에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하루에 딱 10분만 투자하시면 돼요. 그것도 특별한 시간을 따로 내실 필요도 없어요. 평소 세수하고 기초 관리하는 시간에 이 한 가지만 추가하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이 방법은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화학적인 성분이 들어간 제품들을 사용할 때는 항상 알레르기나 자극에 대한 걱정이 있잖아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예민해지기 때문에 더욱 조심스럽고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천연 성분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덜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 놀라운 비법에 대해 말씀드릴 시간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75세 박할머니 이야기 기억하시죠? 사실 그분만이 아니에요. 제가 지난 25년 동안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 중에서 가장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신 분이 바로 김영자 할머니라는 분이셨어요. 3년 전 김할머니는 정말 피부 때문에 많이 속상해 하셨어요. 얼굴 전체에 깊은 주름이 파여 있고 기미와 잡티가 얼굴을 덮고 있었거든요.
원장님, 저 같은 나이에도 피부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젊었을 때 사진을 볼 때마다 너무 속상해요.
그 애절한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3개월 후에 할머니가 다시 오셨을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할머니인지도 몰라볼 정도였어요. 피부가 정말 탱탱하고 윤기가 흘렀거든요. 마치 40대 분을 보는 것 같았어요. 할머니, 대체 무슨 마법을 쓰셨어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환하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원장님, 저 비싼 크림 하나도 안 썼어요. 그냥 집에 있던 올리브오일하고 꿀을 섞어서 발랐을 뿐이에요.
그 순간 저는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진짜 피부 관리의 비밀은 비싼 제품이나 복잡한 시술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자연이 주는 선물과 올바른 사용법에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럼 왜 하필 올리브 오일과 꿀일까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기름이랑 꿀을 바르는 게 뭐가 그렇게 특별해요?
그런데 과학적으로 살펴보면 이 조합이 놀라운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올리브 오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아무 올리브 오일이나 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셔야 해요. 이 오일에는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우리 피부의 천연 보호막과 매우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어서 자극 없이 피부 깊숙이 스며들고 수분을 효과적으로 잡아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비타민 E 그리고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막아주는 역할까지 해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 오일을 꾸준히 사용한 사람의 피부 보습력이 20%나 향상됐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꿀은 어떨까요? 꿀은 말 그대로 자연이 준 최고의 스킨케어 재료예요. 우선 꿀 속에는 과산화수소라는 천연 항균 성분이 들어있어서 트러블을 줄이고 동시에 보습 효과도 줍니다. 게다가 꿀 안에 있는 효소는 죽은 각질을 자연스럽게 제거해주기 때문에 문지르거나 자극 주지 않아도 부드럽게 각질 케어가 가능해요. 또 하나, 꿀에는 비타민C도 들어있어서 기미나 잡티를 옅게 만들어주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면 어떤 효과가 생길까요? 바로 완벽한 이중 보습 시스템이 완성되는 겁니다. 올리브오일이 피부 속까지 영양을 공급하고 그 위를 꿀이 덮어주면서 수분을 단단히 잡아주니까 보습, 진정, 트러블 예방, 각질 제거까지 일석사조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모든 올리브오일과 꿀이 같은 효과를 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올리브오일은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즉 첫 번째 압착에서 화학 처리 없이 추출된 오일을 써야 합니다. 일반 올리브오일은 정제 과정에서 영양분이 많이 손실될 수 있어요. 꿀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중에 파는 꿀 중에는 설탕이나 기타 첨가물이 섞인 제품이 많은데요. 이런 제품은 기대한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진짜 꿀을 고르려면 색이 살짝 탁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하얗게 결정화되는지를 보면 됩니다. 너무 맑고 투명한 꿀은 오히려 가공을 많이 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김영자 할머니가 30년간 시행착오 끝에 찾은 황금 비율이 있습니다. 바로 올리브오일 2, 꿀 1의 비율이에요. 구체적으로는 올리브오일 2숟가락에 꿀 1숟가락을 섞는 겁니다. 이 혼합물을 깨끗한 유리용기에 담아 보관하세요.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녁에 세안을 깨끗이 한 후 얼굴에 얇게 펴 바르고 3분에서 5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그 후 미지근한 물로 살짝 헹궈주셔도 좋고 더 건조한 계절에는 그대로 흡수되게 두셔도 괜찮습니다. 계절에 따라 비율을 조금씩 조정하셔도 좋습니다. 여름에는 꿀이 끈적일 수 있기 때문에 올리브오일 3숟가락에 꿀 1숟가락 정도로, 반대로 겨울처럼 건조한 계절에는 꿀을 조금 더 추가해서 올리브오일 2숟가락에 꿀 1숟가락 반으로 섞어주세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도 비율을 조절해보세요. 건성 피부는 오일 양을 조금 늘리고 지성 피부는 오일 양을 줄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건성 피부이신 분은 올리브오일 2숟가락 반에 꿀 1숟가락, 지성 피부는 올리브오일 1숟가락 반에 꿀 1숟가락 비율이 적당합니다. 민감성 피부는 처음에는 양을 아주 적게 해서 시작하세요. 올리브오일과 꿀을 각각 반 숟가락씩 소량만 사용해서 피부 반응을 보면서 천천히 양을 늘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도 꾸준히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김영자 할머니가 30년 동안 젊은 피부를 유지한 진짜 비결은 바로 꾸준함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새로운 피부 관리법을 시작하면 처음 며칠은 열심히 하시다가 일주일만 지나도 귀찮다 하면서 그만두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하지만 피부라는 건 하루, 이틀 만에 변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피부세포가 새로 만들어져서 겉으로 올라오는 데까지 약 28일 정도가 걸려요. 피부는 단 하루, 이틀 만에 바뀌지 않습니다.
적어도 한 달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나타나고 2주 정도만 지나도 피부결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최소 2주는 꾸준히 해보시라는 거예요. 2주 정도 지나면 피부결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석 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거울 속에 자신이 정말 달라진 걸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김할머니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처음 일주일은 별다른 변화가 없어서 그만둘까 고민했지만 2주차부터 피부가 부드러워지더니 한 달쯤 지나자 주변 사람들도 먼저 알아봐줬다고요.
처음 일주일은 별 변화가 없는 것 같아서 그만둘까 생각도 했는데 2주째부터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한 달쯤 지나니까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봐 주더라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피부는 겉으로만 관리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방법은 외적인 관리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김영자 할머니께 평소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여쭤봤더니 정말 감탄할 만한 생활 패턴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첫 번째로 할머니는 물을 정말 많이 드세요. 하루에 8잔은 기본으로 드시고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꼭 드신다고 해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 몸의 70%가 물이잖아요. 피부가 당기고 푸석푸석해지는 건 물론이고 잔주름이 더 잘 보이고 탄력이 무너지는 원인도 바로 수분 부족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 속 수분을 유지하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겉에서 바르는 보습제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목마를 때 한 잔 마시는 게 아니라 하루 6잔에서 8잔 정도를 의식적으로 나눠 마셔주는 것. 이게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 이건 밤새 건조해졌던 피부와 장기에 가장 먼저 수분을 채워주는 최고의 루틴입니다. 두 번째는 수면이에요. 할머니는 밤 11시 전에는 꼭 주무신다고 해요. 그리고 하루에 7시간 정도는 꼭 주무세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든다고 하시는데 사실 나이가 들수록 충분한 수면이 더 중요해요. 특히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골든타임이거든요. 이 시간에 푹 자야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운동이에요. 할머니는 매일 30분씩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 관절에 무리가 갈까 심한 운동은 못하지만 동네 한 바퀴 도는 정도는 꼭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운동이 몸에 좋다는 말은 너무 익숙하죠. 그런데 운동이 피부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세요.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그 과정에서 피부세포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활발해집니다. 피부 속 노폐물 배출도 원활해지면서 톤이 맑아지고 얼굴빛이 환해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또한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피부 탄력을 지켜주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결국 피부 노화를 늦추고 윤기 있고 매끄러운 피부로 유지해주는 거죠. 네 번째는 자외선 차단이에요. 많은 분들이 흐린 날이나 겨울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안 바르시는데 할머니는 1년 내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실내에서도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바르신다고 해요.
젊을 때는 몰랐는데 나이가 드니까 자외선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겠더라고요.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피부 노화의 80%가 자외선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햇빛이 강한 여름철뿐만 아니라 흐린 날, 비 오는 날, 심지어 겨울철에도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예요. 많은 분들이 햇빛이 안 보이면 오늘은 안 발라도 되겠지? 하시는데 실제로 자외선은 구름이나 유리창도 뚫고 들어옵니다. 이 UVA가 바로 피부 깊숙한 진피층까지 침투해서 탄력을 무너뜨리고 주름을 만들고 기미 잡티를 유발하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번 손상되면 회복에 훨씬 더 긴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자외선 차단은 나이 들수록 더 철저하게 매일 챙기셔야 해요. 자외선 차단제는 아침에 한번 바르고 끝이 아닙니다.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게 기본이고요. 실내에서 오래 계시더라도 창문 옆에 앉는다면 꼭 발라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식습관이에요. 할머니는 토마토, 브로콜리 같은 항산화 채소를 정말 많이 드세요. 색깔 지닌 채소들이 피부에 좋다고 해서 의식적으로 많이 먹으려 한다고 합니다. 이런 채소들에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를 안쪽에서부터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좋은 식습관은 곧 피부의 컨디션을 결정짓는 기본입니다. 피부는 장 건강, 혈액순환, 호르몬 상태와 모두 연결돼 있기 때문에 매일 먹는 음식이 곧 피부 상태에 그대로 반영되는 거죠. 피부는 겉에서 바르고 속에서는 잘 먹어야 진짜로 빛이 나는 건강한 피부가 완성됩니다. 잊지 마세요. 여러분, 이 모든 걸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씩 차근차근 시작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건 오늘 제가 알려드린 올리브 오일과 꿀팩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을 조금 더 마시고 일찍 자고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 말씀드린 핵심 내용을 요약해드릴게요. 올리브오일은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서 수분을 지켜주고 꿀은 트러블을 잠재우고 각질도 부드럽게 정리해줘요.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단순한 보습이 아니라 진정재생, 보습, 광채까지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만드는 법도 간단하고 재료도 쉽게 구할 수 있죠. 올리브오일 2, 꿀 1. 이 황금 비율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하루 5분이라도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 이게 피부를 바꾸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정말 놀라운 건 이 모든 게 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비싼 시술 받으러 병원에 갈 필요도 없고 몇십만 원 하는 화장품을 살 필요도 없어요. 5,000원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진짜 아름다운 피부는 비싼 돈을 들여서 만드는 게 아니라 자연의 힘과 올바른 습관으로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 동안 사용해온 천연 재료들에는 놀라운 힘이 숨어 있어요. 김영자 할머니처럼 75 나이에도 40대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꾸준한 실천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과 순수한 천연꿀. 이 두 가지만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매일 저녁 세안 후에 발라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심이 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히 피부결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2주 정도 지나면 아, 정말 다르구나 하는 확신이 들 거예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언젠가 해야지라고 미루면 평생 못해요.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오늘 알려드린 팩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가꾸실 수 있어요. 피부결이 바뀌는 경험, 여러분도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께 이 정보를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피부 고민이나 직접 사용해본 후기도 남겨주세요. 제가 모두 읽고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여러분 모두가 자신감 있는 피부로 하루하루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